그 성령이 임하시면 어떤 일이 있느냐 하면요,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하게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그리고 자기들의 부활이 믿어지는 거예요. 아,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한다. 그러니까 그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죽음도 안 두려워해요. 왜? 이미 부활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육체 부활만 남아있지, 마음으로는 이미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살거든요. 부활의 주님을. 그래서 주님과 똑같은 모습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잖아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근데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산다. 이게 부활의 신앙이에요. 부활의 신앙이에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잖아요. 죽었다는 말은요, 회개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지 회개했고, 그 다음엔 이제 내 안에 주님이 사시는 건 부활의 주님이 내 안에서 이제 내 삶을 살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행동이 어떻게 나옵니까? 그들은 모여서 핍박받고 노예는 받았어요. 복음 전하다가. 그러니까 모이자 동료에 가서 우리가 지금 핍박받았다, 이름 만났다 하니까 이 말 듣고 그럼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책을 세우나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요. 그 말을 들이 듣고 누구도 말하지 않았지만요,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손 높였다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는 어떤 일 만날 때 바로 기도가 나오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부활의 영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 마음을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했지만은 내가 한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이라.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는요, 우리가 무엇을 따라 움직이냐에 따라서요, 내가 지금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시냐 아니면 육으로 사느냐 영으로 사느냐. 영으로 산다는 말은 뭐냐면요, 부활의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 뭐 코로나까지 오면서도 그런 얘기했죠. 코로나를 늘 내가 있는가 없는가 코로나나 오미크론 검사하듯이요, 우리는 내 안에 주님이 계신가 아닌가를 항상 확인해야 됩니다. 주님이 계시면요, 영의 생각이 딱 떠올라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 만나도 뭘 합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이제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코로나가 와도 기도하고, 사업을 해도 기도하고, 전도해도 기도하고. 그럼 누가 하시냐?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주님. 우리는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매일 그 뭡니까? 그 검사하는 거 있죠? 오미크론 검사하는 거 뭐죠? 예, 검사하는 거 있죠. 그것처럼 내 영적 상태를요, 진짜로 검사해 봐야 돼요. 왜 우리 코로나가 오고 오미크론 왔을 때 이렇게 검사해가지고 내가 양성 음성인가 보는 것도요, 그걸 우리 영적으로 교훈받으면요, 굉장히 도움이 돼요. 아, 내 믿음의 상태를 확인해 봐야 되겠구나. 어제 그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안에 부활의 생명이 충만해야 됩니다. 야, 나는 이제 부활의 생명 가진 자구나. 그러니까 이 땅의 삶도 성실하게 살아야 되고, 또 우리 오미크론 뭐 코로나도 조심해야 되고, 우리 살면서 뭐 믿음 생활한다고 해서 뭐 아무렇게나 뭐 살면 안 됩니다. 딱딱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사람들의 비난받지 않고 또 정직하게 정확하게 또 국법을 어기지 않고 살아야 됩니다. 어제 부활절 나오지 못하신 분이 생각이 나니까요, 솔직히 내가 잠이 안 오더라고요. 왜 이분들이 안 나왔을까? 왜? 얼마나 사정이 힘들면 안 나왔을까? 그 생각도 들고요. 얼마나 믿음이 떨어졌으면 안 나올까? 두 가지 생각이 들어요. 근데 뭐냐? 함부로 판단하면 안 돼요. 기도. 이 기도하니까요, 모인 곳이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란 말은 그들이 성령 충만하니까요, 성령이 충만해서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그들을 딱 제압한 거예요. 우리가요, 그냥 전도 들고 나가면요, 그들이 제압을 당해요. 그렇게 전도를 줘도 복음을 전해도요, 힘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주님께서 담대하다는 말은요, 이미 그들을 제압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가족들에게 말할 때요, 담대하게 말하셔야 돼요. 왜? 영적으로. 영적으로. 그게 내가 영적으로 약하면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밤에 새벽에 일어나서 묵상하면서요, 우리가 어떤 문제 만나도 기도하자, 기도하자. 여러 가지 복잡한 얘기 나올 수 있습니다. 야, 우리가 복음 전하는데 이렇게 우리를 위협하는데, 그럼 우리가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을 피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는 게 지혜로울까? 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나가서 담대히 전했습니다. 우리는 지금요, 우리가 영적으로 약하니까 사람 눈치 보는 거예요. 약해. 우리는요, 내가 기도가 부족하다고 느끼면요, 굉장히 보이는 분이에요. 내가 더 기도해야 되겠다. 왜? 성경의 기도의 기준은요, 쉬지 말고거든요. 기도는 많이 한다는 것은요, 뭐 이거 앉아가지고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그만 기도하는 거 아니거든요. 일상을 계속 기도. 코로나가 왔을 때 주여 빨리 고쳐주시옵소서. 이까지 덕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코로나를 통해서 나를, 내 삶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 하나가 와도요, 깨달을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 이 땅에 살면서요, 정말 저는 너무너무 내가 부활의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 감사해요. 지금 우크라이나에도 복음을 확실하게 받아들인 사람은요, 안 죽으려고 하겠죠. 그러나 죽음이 와도 그거 두렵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부활은 뭔지 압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이 땅에 있다가 영원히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 그게 부활이에요, 부활. 부활의 주님이요, 나와 함께 있어요. 그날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되리라. 그날에 성령이 임하면. 그러니까 이 부활의 믿음은요, 정말 예수님께서 이랬거든요. 요 못 박힌 자국을 보여줬잖아요. 근데 보고 나서 믿었거든요. 제 아들은 예수님께서 내 부활했다 해도요, 안 믿어졌어요. 그래서 영인가, 영이란 말은 뭐냐면요, 귀인인가, 혼백인가. 예수님을 진짜 못 믿었어요. 그렇게 내 못자국 만져봐라, 내 옆구리 손대봐라, 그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부활의 믿음이 딱 오면요, 세상에 살아가는 게요, 이것이 다 내 눈 아래입니다. 경제의 문제, 건강의 문제, 사회 문제, 가정의 문제도요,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요, 내가 기도함으로 풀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했는지 알아요? 마태복음 28장 16절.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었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내게 주었으니 그럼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걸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게요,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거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다는 말은요, 이 권세를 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겁니다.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 주님은 부활하셔서요, 영으로는 우리와 함께 계셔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아무리 제자들에게 말해도요, 의심한 자는 답이 없어요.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이 앞에 서 있는데도요, 아직도 의심한 자가 있더랬잖아요. 여러분, 이요, 부활하신 것은요, 만져봐도 못 믿는 게 부활한다니까요. 그럼 어떻게 믿냐? 성령이 오셔야 깨닫는 거예요. 성령이. 그 유대인들은 뭡니까? 보고 믿는 믿음이었어요. 그 도마 보고 있습니까? 너는 보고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게 복이 있다. 그럼 보지 않고 믿는 게 뭐냐? 내 안에 성령이 오시면요, 보지 않고 믿게 되는 거예요. 확신이 딱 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문제만 더 그까짓 것 하잖아요. 부활의 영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어제 어떤 성도님이 어제 설교 마치고, 그러니까 목사님, 부활의 권능이란 말을 듣고 제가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부활의 권능이 뭔지 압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게 부활의 권능이에요. 부활의 권능을 가진 자가 기도해야 응답받는 거예요. 왜 기도에 확신이 없느냐? 내가 부활의 권능이, 부활의 믿음이 분명하면요, 해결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왜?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있다가 마침내 이 땅에 삶을 끝날 때 우리의 낮은 몸이 그 영광의 몸의 형체, 영광의 몸의 형체로 변화되는 겁니다. 빌립보 3장 21절. 우리 낮은 몸이 영광의 몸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가지고 살 수 있는 것이 부활의 영광이에요. 부활의 영광. 여러분, 기죽지 마세요. 세상이 말해도요, 조금은 조심하지만요, 세상 앞에서 부들부들 떨지 마세요. 우리는 당당히 담대하게 어떤 사건이 와도 그 사건 때문에요, 코로나도 우리가 영적으로 느낄 게 참 많아요. 코로나에 민감하는 것처럼 죄에 민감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죄는요, 빨리빨리 매일 죄를 체크해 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 기뻐하는 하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면요, 딱 보면요, 줄이 딱 나오잖아요. 두 줄이. <laughs> 그러면 빨리 회개하고, 그렇잖아요? 빨리 회개하고, 그 다음엔 내가 죄악이 확진 판정 받으면 빨리 음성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하나하나도요, 영적으로 깨달을 바가 참 많아요. 우리는요, 세상과 믿음의 세계를 분리하면 안 됩니다. 그 성경은요, 이 세상의 모든 삶을 통해서 뭘 깨닫게 합니까? 영의 세계를 깨닫게 합니다. 그러니까 부부관계도 뭡니까? 영의 세계입니다. 아내와 남편의 관계를 뭐라 표현합니까? 사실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죠? 그게 에베소서 5장 21절 이하에 보면 나오잖아요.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하기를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다 하라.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남편들이 아내에게 하기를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서 자신 중하시 하라. 그 이 땅의 모든 사건을 통해서요, 영의 세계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코로나를 벌벌 떨지만은 우리 주님 앞에서 우리는 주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야, 이렇게 하면 안 됐구나 벌벌 떨 수 있어야 돼. 알겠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세상에서 모든 사건들이요, 우리는 뭐로 해석해야 되냐면요, 하나님 말씀으로 이 삶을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들이 젖 먹잖아요. 그 애들 젖 먹는 게 이 베드로전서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2장 1절 이하에 보면요, 내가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요, 하늘에서 막 만나가 내리잖아요. 그죠? 만나를 뭘로 표현했어요? 만나를 뭘로 표현했어요? 아니, 하늘이 만나가 내려온 걸 하나님 말씀으로 표현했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다. 매일 만나가 내리듯이요, 우리 하나님 말씀 매일 대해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 살면서요, 우리가 주어진 모든 삶을 통해서 뭘 바라보냐면요, 저 영원 날을 바라보도록 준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쉬지 말고 해야 되는 것은 숨 쉬는 거거든요. 쉬지 말고 하듯이 기도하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밥을 매일 먹듯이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삶의 사건은, 우리 육이 죽잖아요. 몸이 죽듯이 우리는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서 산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몸을요, 죄의 병기로 죄에게 막 내줄 수 있어요.
우리의 몸을 의의 병기로 의견해 줄 수 있어요. 이 땅에 살면서요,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사건들 앞에서요, 그 사건은 하나님의 또 다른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깨달아야 돼요. 매일 주님 앞에서 확진 판정 받았어요. 나는 이 세상의 제약의 확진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확진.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 안에, 너 안에 내가 내 영으로 너와 함께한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하면 이제 우리는요, 우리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50일 만에 무엇이 왔습니까? 주님 부활하셨는데 50일 만에 무엇이 왔어요? 성령 오셨죠? 이제부터 성령 충만의 시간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제자들이 비로소 부활의 주님을 영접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 갖고 있는 모든 문제를요, 주님 앞에 내어놓으십시오. 우리 기도로 풀어가십시다. 우리 성도가 또 코로나로 오미크론으로 어려움 당하면요, 그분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로 주의 손에 맡기면요, 빨리 회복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인간의 도움과 그 다음에 기도로 도울 수 있는 것은요, 비교가 안 돼요. 여러분 자녀를요, 육으로 돕는 것은 조금밖에 못 돕고, 영으로 돕는 것은요, 정말 놀라운 겁니다. 기도로 여러분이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목사요, 여러분 기도로 저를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을 기도로 도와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오늘 이 아침에 기도로 승리하십시다.